자, 요즘 전기차 굉장히 뜨거운 인기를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 중에서도 요즘 굉장히 주목받고 있는 차량 바로 기아의 pv5, 이게 바로 그 모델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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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오토플랜의 장재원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이오토플랜의 장재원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리뷰할 차량 바로 제 우측에 있는 모델인데요. 기아의 pv5 모델이 되겠습니다. 어, 본격적인 리뷰 앞서서 먼저 차량부터 보고 오실게요. 가시죠. 자, 오늘의 차량 본격적인 리뷰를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요. 그 전에 앞서 기아의 pv5 자체는 굉장히 많은 종류의 차량들이 있습니다. 뭐 카고도 있고요, 패신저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형태로 나눠지고 있는데, 오늘의 차량 같은 경우에는 패신저 오 인승의 승차 정원을 가지고 있는 모델이며, 등급 같은 경우에는 베이직과 그 다음에 플러스 이렇게 두 가지가 존재를 하고 있는데, 오늘의 차량은 기본 차량 가격만 무려 오천칠십칠만 원의 플러스 등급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옵션 같은 경우에는 네 가지 옵션 정도를 넣을 수가 있는데, 이 네 가지 옵션 모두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우선 팔십만 원의 파워 도어와 오십오만 원의 스마트 커넥트, 그리고 오십오만 원의 드라이브 와이즈와 마지막으로 팔십만 원의 모니터링이라는 옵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차량 가격 같은 경우에는 무려 오천삼백사십칠만 원이라는 금액을 가지고는 있지만, 여기서 개소세와 그 다음에 전기차 보조금을 합하시게 될 경우에는 거의 구백만 원 가까이 할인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냥 돈 천만 원 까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과연 오늘의 차량 어떤 차량인지 직접 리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전면부부터 리뷰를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요. 어, 굉장히 멋있는 느낌을 자아내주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약간 사선의 느낌을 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세로 형태의 라이트를 지향을 했었던 기아 자동차들과는 조금은 다른 느낌을 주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조금 단점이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 본넷 부분과 더불어 앞부분 자체가 하이 글로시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딱 바라봤었을 때에는 정말 멋있는 포스감을 자랑을 해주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안타깝게도 어, 신차라서 지금은 정말 멋스럽게 보일 수는 있지만 조금 차량을 운행을 하시다 보면은 잔기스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스크래치 가는 모습을 직접 봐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조금 단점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요. 나는 그런 꼴을 절대 못 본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에도 이제 피피에프 시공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을 통해서 단점을 어느 정도 보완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으며, 모니터링 옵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surround view 카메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모니터링 옵션이 없었으면은 surround view도 함께 빠진다는 점 참고해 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정말 안타까운 게 바로 이 국산차 부분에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대다수의 수입차들 같은 경우에는 뭐 전기차라든지 아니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방식 모두 다 충전구가 앞에 있는 차도 물론 있지만 대부분이 뒷부분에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국산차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앞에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pv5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앞쪽에 충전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 충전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급속 충전 또한 가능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행 가능 거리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와 베이직 관계없이 복합 기준으로 했었을 때 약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를 갈 수 있기 때문에 어, 고속에서는 물론 조금 더 줄어든 삼백 킬로미터, 그리고 도심에서는 조금 더 늘어난 사백 킬로미터 정도를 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 정도면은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물론 장거리를 하기엔 사실 서울에서 부산까지는 쉽진 않을 것 같지만 그래도 이 정도 거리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하단 부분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플라스틱이 그냥 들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보셔서 아시겠지만 반짝반짝거리는 크롬은 그 어디에도 쓰여있지 않기 때문에 괜히 저는 플러스가 조금 더 마음에 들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전기차 하면은 다들 어떤 부분이 생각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프렁크 부분이 생각이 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정말 아쉬운 게 뭐냐면은, 자, 프렁크를 열었었을 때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 딱 이 부분만 봐서는 솔직히 이게 전기차가 맞는지 아니면 내연기관 차량인지 모를 정도로 다를 게 없습니다. 그리고 유압식 본넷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지지대를 통해서 본넷을 지지를 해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아쉽게도 turn signal이 들어갔었으면 조금 더 멋스러운 포인트를 가져갔겠지만 그냥 일반 깜빡이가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언더 부분으로 엘이디 라이트를 지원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뭐 이 정도는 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빠르게 한번 측면 넘어가 볼게요. 자, 측면으로 이렇게 넘어왔는데요. 어, 사이즈가 굉장히 높아 보이는 건 사실이지만 전장 길이는 무려 사천육백구십오 밀리미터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어? 생각보다 짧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지만 휠베이스는 반대로 이천구백구십오 밀리미터를 자랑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 내부는 생각보다 넓겠구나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우선 측면부부터 한번 살펴볼 텐데 기본적으로 휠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디자인의 십육 인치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디자인 좀 아쉽고요. 사이즈도 조금은 아쉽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말이죠. 하지만 누군가에게는 분명히 취향이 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사이즈와 더불어 디자인이 별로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 사이즈는 뭐 베이직은 이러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휠 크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전기차다 보니까 퍼포먼스적인 부분보다는 조금이라도 더 멀리 갈 수 있는 실용성에 맞춰서 이렇게 작은 사이즈가 들어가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면과 동일하게 측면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은 블랙 하이 글로시가 이용이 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윈도우 몰딩 같은 경우에는 그 어디에도 플라스틱이라든지 아니면은 크롬이 보이질 않고 모두 다 하이 글로시의 소재가 쓰여 있는데, 이러한 하이 글로시 같은 경우에는 윈도우 몰딩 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사이드 미러까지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니터링 옵션이 있기 때문에 측면 부분을 담당을 하는 렌즈는 사이드 미러 하단 부분에 있고요. 근데 확실히 이게 아쉬운 게 뭐냐면은 어, 풀옵션 기준 오천삼백만 원 정도가 저렴한 것은 결코 아닙니다. 국산차 치고, 물론 전기차 치고는 조금 저렴하다고 할 수는 있겠지만 어찌됐든지 간에 이 소재 자체들을 보면은 조금 안타까운 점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뭐 하단의 사이드 스커트도 그렇고요.
휠을 감싸고 있는 휀다 부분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조금 아쉽지 않나. 근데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대신에 팔십만 원의 파워 도어라는 옵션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냥 쉽게 말해서 슬라이딩 도어가 되는데 수동 형태가 아니라 카니발과 같이 자동 형태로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레버를 당기셔도 되지만 여기 컴포트 액세스 일 열은 참고로 터치 형식이지만 이 열은 카니발과 동일하게 물리적인 버튼인데요. 이 컴포트 액세스 버튼만 눌러주셔도 이렇게 자동으로 슬라이딩 도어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는 가족이 있거나 아니면 자녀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정말 좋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당연히 파워 슬라이딩이 되기 때문에 안쪽에 버튼이 하나가 있는데 이 버튼을 그냥 가볍게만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닫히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부분은 정말 잘 만들어냈다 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요. 이 파워 슬라이딩 도어를 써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얼마나 편한지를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점을 통해서 자녀들이 쓰셔도 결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이 열 부분뿐만이 아니라 뒷부분의 트렁크 부분까지도 이렇게 윈도우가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짐을 무엇을 실었지 굳이 트렁크를 열어보지 않고도 밖에서 확인을 하실 수 있다라는 장점을 끝으로 후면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후면인데요. 어, 일단은 뭐 측면에서 보셔서 알겠지만 쿠페 형태가 아니다 보니까 당연히 뒷유리의 와이퍼 이런 식으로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전면과는 다르게 후면 같은 경우에는 사선의 라이트를 쓰는 게 아니라 리어 램프 같은 경우에는 세로 형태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이 꺼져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굉장히 비주얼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나름 뭐 저는 잘 어울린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 만약에 야간시 시동을 걸었을 경우에는 디자인이 이런 식으로 달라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으며, 깜빡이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 더 멋스럽게 <laughs> 들어갔었으면 좋겠지만 그냥 이게 최선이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트렁크를 한번 보실 텐데요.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넓게 잘 펼쳐져 있습니다. 어, 기아 로고를 기준으로 살짝 우측에 있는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트렁크가 열리는데 정말 거대합니다. 마치 현대의 스타리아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을 주고 있는데 이 내부는 정말도 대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넓은 사이즈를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요. 좌측과 우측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홈이 파여져 있어서 작은 짐들을 수납을 할 수 있는 것은 지금은 비록 장착이 되어 있진 않지만 luggage screen을 이 홈을 통해서 장착을 하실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히든 스테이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렇게 넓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작은 짐들은 이 아랫부분에 있는 히든 스테이지를 통해서 짐을 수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더더욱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솔직히 이만한 차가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뒷좌석이 뒤에 이 플라스틱으로 지금 막혀 있기 때문에 백팔십 도로 누울 수는 없습니다. 물론 폴딩이 되긴 하지만 뒤쪽으로는 따로 안 된다는 점 참고를 끝으로 실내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먼저 일 열에 대한 리뷰인데요. 확실히 실내를 보니까 이 소재의 아쉬움은 정말 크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윈도우 부분과 더불어 도어 부분 자체가 그냥 전부 다 플라스틱으로 들어간다는 점 아쉽게 뽑히곤 있지만, 그래도 수납력 하나만큼은 정말 깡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이렇게 차키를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위쪽에 마련이 되어 있고요. 컵홀더 대용으로 쓰실 수 있는 곳도 있고요. 또 짐 수납칸도 있고 가장 아랫부분에도 작은 수납함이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수납력 하나만큼은 정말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문 여는 레버가 따로 보이질 않습니다. 하지만 레버가 아예 없는 것은 아니고요. 이 위쪽에 레버가 있으니 이거를 당기시면서 이제 문을 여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수납함이 정말 잘 되어 있다라고 생각되는 부분 중에 또 하나를 뽑으면은 이 발판, 운전석 기준 발판 아래쪽에 이렇게 작은 수납함이 제공이 되어 있어서, 야, 이런 거는 진짜 캠핑 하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얼마나 강점으로 꼽히는지 말이죠. 그리고 이렇게 좌석 아랫부분에도 이런 식으로 공간이 하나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 요거는 비상용 타이어 수리 키트가 있는데 만약에 이걸 안 쓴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빼놓고 다른 짐을 수납을 하기에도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으며, 지금과 같이 시트는 솔직히 저는 자동이 아니라 수동이라고 예상을 했지만 현재 보시는 것처럼 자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정말 잘 만들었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 일단 이 차가 계기판이 정말 귀엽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핸들 사이즈에 비해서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핸들 중앙 부분에 이 네모난 모양과 거의 비슷할 정도로 계기판이 작지만 의외로 디스플레이는 넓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이제부터는 기아 자동차에서 현대 자동차와 같이 칼럼식으로 이제 바뀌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어 레버 자체가 칼럼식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는 점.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라 시동 거는 버튼 역시나 이렇게 칼럼식으로 자리를 잡고 있으며, 핸들 하단 부분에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좌측에는 반자율까지도 주행이 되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을 담당하는 버튼들과 더불어 우측에는 엔터테인먼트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정말 대박이라고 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가 정말 큽니다. 어, 확실히 이 부분을 통해서 작은 계기판이 정말 용서가 되지 않나 싶을 정도로 디스플레이 자체가 굉장히 잘 만들어졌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으며, 비상 깜빡이와 더불어 모든 부분들이 터치 타입은 아니고요. 그냥 물리적인 버튼을 지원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파워 도어가 있기 때문에 일 열에서 이 열의 문을 가볍게 원터치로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문을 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문을 닫으실 때에도 그냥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면 닫히기 때문에 뭐 아이들을 태우거나 내리거나 할 때 조금 더 용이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으며, 무선 충전 패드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자리를 잡았고요. 대신에 아랫부분에는 트레이가 있습니다. 물론 냉장고나 뭐 요런 기능은 없지만 그냥 수납함이 하나가 더 추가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센터 fascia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뭐 마련되어 있는 건 없고 그냥 요쪽에 요런 식으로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어, 굉장히 산뜻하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 뭐 뒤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이백오십 볼트 인버터도 있기 때문에 캠핑하시는 분들에게는 당연히 더욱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전체적인 디자인에 대해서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기아의 pv5다 라는 점을 끝으로 이 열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이 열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가 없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기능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거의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지만 공간적인 부분에 대해서만큼은 이게 말이 됩니까? 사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손가락이 뭐 한 뼘, 한 제가 봤을 때는 한 세 뼘 정도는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요. 한번 탑승을 해보면은 확실히 박스카 형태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덕분인지 헤드룸은 뭐 말할 것도 없으며 legroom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제가 앉아있는 데를 기준으로 보면은 거의 두 뼘 정도의 공간이 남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발을 이쪽에다 올려서 조금 더 편하게 갈 수 있는 게 아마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고요. 에어컨은 아쉽지만 그냥 two zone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온도계 공조를 설정을 하거나 그럴 수는 없다는 점 참고하시고, 말씀드렸던 이백오십 볼트 인버터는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어서 캠핑 정말 좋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 안쪽에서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버튼이 있어서 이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자동문이 이런 식으로 슬라이딩 도어로 닫힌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어, 하지만 선블라인드가 없다는 것은 조금 아쉽고요. 옵션 추가로도 블라인드를 더할 수 없다는 것은 조금 아쉽고, 문을 여실 때는 뭐 이렇게 가볍게 원터치로도 문이 열리기 때문에 아이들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정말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되면서 오늘 최종 리뷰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까지 기아의 pv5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어, 물론 비싸긴 합니다. 패신저 오 인승 기준 높은 등급인 플러스의 풀옵션을 하면은 오천삼백만 원 정도의 금액대를 가지고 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개소세 인하와 더불어 정부 보조금까지 합치면은 구백만 원, 즉 천만 원 가까운 비용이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사천만 원 초중반대에 이 정도의 차량을 만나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면은 저는 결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뭐 보셔서 아시겠지만 패밀리카로도 사실 나쁘지 않고요. 무엇보다도 캠핑용으로 보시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추천드리고 있는 기아의 pv5인데요. 어, 사실 pv5 생긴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조금은 생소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되지만, 물론 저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실물로 본 이상 정말 좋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기아의 pv5 조금이라도 합리적인 금액과 더불어 조금이라도 빠르게 만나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보시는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장팀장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자, 어떻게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